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친구들, 우리 오늘 권사님께서 주신 말씀을 다시 기억해 볼까요? 우리는 예배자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예물도 드려요. 우리 오늘은 삼십사 과 나는 헌금해요 만들기 활동 같이 해보겠습니다. 헌금 가방을 만들 거거든요. 준비물은 활동지, 스티커, 지난주처럼 내 이름을 적을 수 있는 필기도구, 풀이 필요합니다. 같이 준비해 주세요. 활동지를 뜯으면서 우리 준비를 기다려 볼까요? 시작! 활동지를 다 뜯었나요? 그러면 점선점선 확인하면서 우리 바깥으로 한번 접어주세요. 자, 됐습니다. 활동지를 뒤집었더니 이렇게 풀칠하는 부분이 있어요. 풀칠, 풀칠에서 꼭 눌러주세요. 시작! 선생님은 풀칠을 다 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다 했나요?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졌나요? 친구들, 친구들, 봉투를 열었더니, 헌금 가방을 열었더니 여기에는 까스리와 보스리를 붙이는 부분이 있어요. 선생님은 준비된 게 있어서 먼저 붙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현장 예배 드리는 그날 선생님이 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준비해 주세요. 자, 완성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름을 같이 적어볼 거예요. 엄마 아빠 도와주세요. 이름 다 적었나요? 친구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어, 여기에다가 끈을 끼우는 곳이 있었어요. 친구들, 원래는 이곳에 끈을 다는 거예요. 끈을 연결해서 우리 친구들 어깨에 멜 수 있도록 하는 건데요. 우리는 오늘은 끈을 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한참 걸을 때에 혹시 걸려 넘어질 수 있거든요. 우리 조금 더 큰 다음에 그때 어깨에 매는 가방으로 만들어 보아요.
자, 마지막 활동이 남았어요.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스티커 있지요? 스티커로 꾹꾹꾹 앞에, 뒤에 예쁘게 꾸며주세요. 시작! 자, 멋지고 예쁜 헌금 가방이 완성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것도 너무너무 보고 싶은걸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친구들, 우리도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정성껏 준비한 헌금을 같이 드려보아요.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